음, 아, 스윙이 진짜 좋네. 여기 스윙 좀 봐봐.
멋있어, 박인비.
어, 그냥 파워풀하면서 되게
어떻게 저기 이렇게까지 이렇게 다 넘어가지? 힘이 너무 좋아서 그러나?
힘도 좋고 정확성도 좋고 다 좋지 뭐. 다 좋으니까 금메달 따고 온 거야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전 세계 일 위지.
만렙인 거야, 만렙.
이게 아버지가 얼마나 자랑스러울까?
말해 뭐하냐. 제가 운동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. 제가 꿈이 저희 가족 다섯 명이서 골프 치는 거거든요. 천천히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어, 아빠는 오!
열심히 할게요.
우와!
어! 너다, 너야.
어. 오, 아버지 멋있어.
어, 화이팅! 자, 멋있어.
우주가 약간 운동권인 것 같아요. 랑이 큰딸은 약간 이쁘장한 거, 이쁘, 이쁘게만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 우주는 그렇게 이쁜 것도 신경 안 쓰는 것 같고 그렇다고 또 되게 막 안 되는 것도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서 우주가 약간 운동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어!
어!
안녕하세요.
아!
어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빠가 골프를 좀 했었어가지고 이제 아이들한테 운동을 시키고 싶은데 셋 중에 한 명이라도 잘하면 좋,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이제 시작했어요.
맞아요. 운동은 뭐 하면은 워낙 아이들 정서에도 좋고 나중에 대학 진학할 때도
네네.
<laughs>
네. 어, 골프 선수로 역량이 오십 퍼센트면 부모님의 역량도 한 오십 퍼센트 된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애들 셋을 이제 키우고 이제 골프를 시키려면 어떤 조언이 좀 있을까요?
어, 다들 뭐 아시다시피 골프 선수들 사실 어릴 때부터 많이 골프를 하기 때문에 빨리 지치는 경향이 또 되게 많거든요.
네.
아무래도 너무 어린 나이부터 운동을 하게 되니까 그런 거를 조금 방지하려면 아무래도 조금은 어, 재미를 찾아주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어, 아.
어릴 때부터 막 너무 serious하게 시키기보다는 골프는 정말 즐겁고 재밌는 스포츠다라는 거를 마인드에 심어주시면 긍정적으로 조금 계속 생각할 수
네네. 네네.
오늘 끝까지 올려.
있지 않을까.
근데 셋이서 이제 우리 인비 씨처럼 되려면 누가 제일 좀 가능성이 제일 보일까요?
아무래도 여자 선수들이 조금 더 탤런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.
아, 아, 남자아이보다는?
그래도 이, 이게 보시기에 제이의 박인비가 될 것 같은 저희 딸 둘 중에 약간 그래도 약간 느낌이 있으시나요?
네.
둘 중에 한 명이?
어, 제가 봤을 때는 <laughs>
천천히. 그렇지. 우와!
제가 봤을 때는 <laughs> 둘 다 잘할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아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잘할 것 같아요. 네.
은비 언니 골프 너무 잘 치고 우리도 골프 선수 되고 싶어요.
우!
정말 열심히 해서 꼭 훌륭한 골프 선수가 되길 바래.
<laughs> 아, 고마워요.
네, 그래야지.
네.
이 순간 딱이야. E채널.